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칠월 십삼일 방송이고요. 오늘 우리 시장 코스피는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일 점 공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음, 뭐 단기적으로는 추세를 좀 깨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런 지지 구간에 있었거든요. 요렇게 이제 상승 추세도 어, 깨면은 조금 보기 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중요한 자리였고, 여기 이렇게 돌파 후에 지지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양봉을 하나 뽑아줬으면 좋겠는 중요한 자리였었습니다. 단기적으로요. 근데 좋은 상승이 있었고, 이렇게 되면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 방향으로 고개를 살짝 틀어놨기 때문에 여기 이제 전 고점이죠. 이때 한번 터치를 실패했었고요. 이제 터치를 하러 가지 않겠느냐, 아, 싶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중요한, 아주 중요한 지금 저항 라인을 돌파를, 어, 하는 과정 안에, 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상황을 완벽히 돌파했다고 보기는 아직은 좀 이르다. 돌파해 놓고, 어, 확실히 이 칠백칠십 포인트에 안착하고 다시 한번 돌아나가는 흐름까지 확인이 되면 그때 가서는 조금 마음 편하게 확실한 돌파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말씀드리고요. 최근 장세는 이제 뭐 저번 방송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이례적으로 순수한 개인 투자자들의 수급만으로 증시 자체가 캐리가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이런, 어, 폭락장 이후에 워낙 어떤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었던 상황에서의 폭발적인 매수세는 없죠. 어느 정도 사실은 증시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물론 개인 투자자들의 수급에 의해서 캐리가 되어지고 있지만 뭐 그 중에서는 관망, 좀 고점이다 보니까 확실히 방향을 더 잡을 때까지 관망하는 뭐 이제 수급도 있을 수 있겠고요. 어, 뭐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지금 상황에서는 이때에 비하면 좀 적기 때문에 폭발적인 매수가 들어오긴 좀 힘들죠. 하지만 차근차근 외국인과 기관에 나오는 연일 매도세, 연일 나오는 매도세를 받아 먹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다가 뭐 어느 날 뭐 외인이나 외인이 되어주면 좋겠죠. 하루 정도 뭐 폭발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방향을 확실히 잡는 하루가, 어, 나타나게 되면 그때부터서는 훨씬 더 좀 편한 마음으로 이 상승 추세를 즐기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계속 오일선 타면서 조금씩 조금씩 추세는 유지시켜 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멋있게 하루 정도는 양봉, 양봉으로, 아, 뽑아주는 날이 좀 뭐 이번 주 안으로 출연을 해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희 오늘 리딩반 매매한 거 복귀하고 시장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찾아온 한진칼이고요. 저희가 이 한진칼이란 종목을 이 대시세가 나오는 이때부터 해서 오늘까지 해서 열일곱 번인가 열여덟 번 정도를 저희가 매매를 했죠. 이 구간 안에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냈고, 요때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손절 한번 한 거 제외하면 거의 뭐 십, 어, 일, 아무튼 십칠 전, 십팔 전 정도에서 거의 다 이때 한번 제외하고 이제 익절을 하고 나왔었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매매했던 게 요때인 것 같아요. 요날 익절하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관망을 하면서 지켜봤고요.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죠. 관망하면서 지켜보다가 요날 이렇게 어, 하락하던 추세를 강하게 돌려놓는 양봉이 하나 출현했습니다. 물론 이날도 한 팔 퍼센트짜리 반등이 있었지만 어, 보시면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고, 어, 음, 다시 제가 캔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락하던 추세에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추세가 하락을 하다가 양봉이 하나 출현을 하죠. 근데 매물이 워낙 많이 쌓여있기, 어, 쌓여있기 때문에 매물 소화하기 위한 과정이 필요할 것이고, 그 과정 안에서 윗꼬리가 길게 좀 달리는, 어, 현상이 많이 일어나죠. 물론 강한 종목들은 이렇게 몸통이 양봉 마감을 하게 되지만, 완전 이렇게 양봉 마감, 마감을 하게 되면 이때부터 어, 상당히 유의 깊게 접근 관점을 가져, 접근 관점을 가져보면 되겠지만, 한진칼의 이날처럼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게 되면 얘가 이 윗꼬리 달린 양봉의 저점 구간을 심각하게 훼손하지 않고 유지해 주는 거를 잘 봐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채워나가는 흐름이요. 그러다가, 어, 윗꼬리 달린 양봉의 어떤 고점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매물 소화가 끝나고 시세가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한진칼도 요날 제가 선도 이제 여기다가 그어놓은 이유가 이렇게 되겠죠. 계속해서 저항, 저항 맞던 구간이었고, 이날 하락하던 추세를 돌리는 수급이 좀 들어왔죠. 거래량도 조금 더 실렸고, 하지만 이 저항 구간을 맞고 윗꼬리가 길게 맞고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얘는 아, 이 정도 가격대를 훼손하지 않고 횡보를 이어가거나 이 윗꼬리를 채워가는 흐름이 나오면 계속해서 관심 종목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근데 조금 흘러내려가죠. 아, 이렇게 되면 당장 접근하기는 좀 그렇고 또 한 번 추세를 돌리는 양봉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날 다시 한번 양봉을 뽑아주면서 어, 윗꼬리가 그래도 적게 달린 몸통이 출현을 했죠. 하지만 이 저항대에서 또 맞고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돌려 세우는 기준봉이 출현을 했고, 이 기준봉에 최소한 어떤 그 절반값을 회저, 훼손하지 않고 유지시켜 주는지를, 어, 또 주의 깊게 좀 보시면 될 것 같, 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유지를 하다가 보시면 이, 이 캔들의 절반값을 훼손하지 않고 근처에서 지지받고 양봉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출현을 하죠. 그래서 기다리면서 좀 더 확실한 구간을 어, 기다리는 거고, 드디어 여기 이 중요한 저항대로 제가 보고 있었던 구간을 돌파하면서 종가가 안착하는 캔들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조정봉이 하루 이틀 나오는 모습으로 가겠죠. 그러다가 이날 이제 좀 많이 밀렸어요. 어, 이 마, 제가 이날 마, 이런 식으로 캔들이 형성이 되면 종가 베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얘가 장중에 이런 식으로 음봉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지켜봤죠. 종가 베팅을 하지 않고. 근데 보시면 장 후반에 이렇게 어, 음봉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아, 좀 흐름이 꺾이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종가를 여기다가 딱 갖다 놓죠. 어, 이건 자, 사실 조금 눈에 보이는 그 핸들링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웬만하면 다음날 올려주겠다라는 어떤 음, 사인, 어, 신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날도 보시면은 이, 이날, 이날, 이날 고가가 계속 똑같죠. 어, 저항 맞은 구간. 다시 한번 다 지우고 보면 요렇게, 예. 다음날 올려줄 거야 라는 의지를 본 거죠. 오후장에 갑자기 종가를 여기다가 다시 가져다 놓는 모습을 확인하면서요. 그래서 종가 베팅이 들어갔고요. 오늘 반등이 나올 때 익절을 일단은 하고 나왔는데, 한진칼이 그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날 어 얘가 미치는 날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런 날 이십삼 퍼센트 급등 나오고 뭐 이런 날 이십 퍼센트, 아무튼 한진칼 같은 경우는 한번 그날이 되면 기본 한 이십 퍼센트 이상씩은 뽑아주는데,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움직임이 어 좀 급등이 나올 만한 움직임은 좀 아니라고 좀 판단이 됐어요. 그래서 아, 오늘은 일단 좀 익절하고 어, 재매수 타점을 노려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일단은 먹튀 전략으로 좀 구사를 했고요. 어, 하루 이틀 정도 또, 어, 조정봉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보면서 그 다음에 어떤 재차 공략 타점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뭐 바로 갈 수도, 어, 충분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 십만 원이라는 의미 있는 가격대를 지속적으로 이때 거의 근처까지 갔다 맞고 떨어졌죠. 그러니까 그림을 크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번 돌파했다고, 돌파했다가 맞고 떨어졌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십만 원대에서 저항, 저항, 저항. 이때도 한번 살짝 돌파했다 또 떨어지죠. 이번에는 아마, 이번에 아마 십만 원을 돌파 시도를 하는 양봉이 나오게 되면 이번에는 안착이 되어지지 않을까. 일단 조심스럽게 일단은 좀 보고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어, 좀 더, 어, 명확한 맥점을 우리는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음, 내가 원하는 그 어떤 캔들의 패턴, 맥점이 오기까지 좀 더 기다려 보려고 오늘 일단 익절을 하고 나왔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시장 흐름을 살펴보면요. 주말 동안에 혈장 치료제 관련 뉴스가 굉장히 좀 시장에서는 뜨거웠습니다. 렘데시비르도 뭔가 좀 효과 측면에서, 음, 기대에 못 미치는 그 뉴스도 나오다 보니까 이제 남은 거는 혈장밖에 없다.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혈장 공여 참여 의사를 밝힌 완치자 삼백칠십오 명 가운데 지금 한 백칠십일 명 정도의 혈장이 모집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어제 나온 뉴스니까 이번 주라고 해야 되나요? 어, 아무튼 좀 빠른 시일 내에 임상시험에 들어, 돌입할 수 있기 때문에 기대감이 상당히 커지죠. 그래서 원래는 혈장 관련주 뭐 대장이면은 녹십자 관련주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시노펙스가 대장으로 치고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합병 이슈가 있어서 어제 이제 어, 금요일이죠. 합병 결정 뉴스가 있어서 갭이 떴다가 죽었었는데 이런 어떤 장대 음봉을 이겨내는 양봉이 출현하면 음, 상당히 좋은 신호라고 우리가 보통 보죠. 돌파 매매나 할 때도 이런 구간을 맥점으로 삼고 이 장대 음봉을 아주 이렇게 감싸는 양봉의 출현, 어, 어떤 한번 시세가 내어지는 그 패턴으로 보고 있는데 오늘 갭으로 완전히 이 금요일에 장대 음봉을 넘어서면서 오늘 한번 뭐 내가 멋지, 멋있는 모습 한번 보여줄 거야 라는 좀 신호를 줬던 것 같습니다. 뭐 이때도 좀 마찬가지죠. 이 종목은 뭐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갭 띄우고 장대 음봉으로 꽂아, 내리 꽂았다가 이 장대 음봉을 천천히 이제 소화해 가면서 시세를 한번 내는, 음, 일단은 요, 요렇게 이제 전고점 전 고점이기도 하고 수년간 계속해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했던 이 가격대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제 윗, 윗구간이 상당히 열리게 되는 거거든요. 음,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재료도 계속해서 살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녹십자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뭐 레몬도 일단은 얘 같은 경우는 뭐 마스크 관련주이기도 하고요. 어, 방역, 어, 방호복 관련주이기도 하고 혈장 관련주이기도 한데, 어, 일단은 뭐 대장은 시노펙스고 녹십자나 뭐 녹십자 엠에스도 있고 뭐 녹십자 랩셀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세 개 정도, 어, 놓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뭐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뭐 오늘도 역시 핫했고요. 대장인 씨젠만 오늘 조금 덜 오른 반면에, 어, 그러니까 전통적인 대장은 씨젠이었고 금요일날 씨젠을 넘어서면서 갑자기 시세가 대폭발이 이루어졌던 거는 이디지씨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씨젠이 일 대장, 이디지씨가 뭐 이 대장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는 가운데서, 어, 휴마시스도 뭐 상승률로만 보면 거의 뭐, 뭐 대장에 가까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이제 이 정도 급이 되면 음, 대장이네 뭐 후발주네 할 수 뭐 굳이 나눌 만한 사이즈가 아니죠. 이 정도 되면 뭐 거래대금도 오천억 이상씩 터지고 힘도 좋고 상승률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셋 다 그냥 대장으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요렇게 세 종목을 제외하면 나머지를 한 후발주로 여기시면 될 것 같고, 뭐 랩지노믹스도 있고, 뭐 진단키트주들은 여러 가지가 있고, 제가 그나마 좀 아직, 어, 시세가 좀 나오지 않은 종목들에서 얘도 시세를 한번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종목이 바디텍메드 정도 뭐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종목들이 이미 많이 올라서 좀 접근하기 부담스럽다고 생각되어지시는 분들은 진단키트 관련주 중에서 뭐 방금 말씀드린 뭐 바디텍메드나 나머지 종목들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 만들어진 애들 위주로요. 그 다음에 뭐 신풍제약은 진짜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시세를 내고 있고요. 얘가 지금 바닥에서 팔백이십육 퍼센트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음, 정말 어마어마하고요. 그냥 보통 우리가 테마의 생성과 끝을 얘기하는 파동이 한, 한 번, 두 번, 삼 파까지 나오고 쌍봉까지 만들고 죽는 완전히 그 테마의 대장주가 대시세를 내고 역사적으로 마무리되는 그 흐름이 다 나왔거든요. 사실 일 파, 이 파, 삼 파, 쌍봉 정확하게. 근데 여기서 시세가 다시 시작돼요. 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어, 어마어마하고요. 이제 이 구간부터는 진짜, 어, 어떤 그 선수들의 영역이고요.
어, 매매를 하게 되더라도 정말 이제 이 구간부터는 분할 매수가 아닌, 어, 분할 매수를 뭐 하시더라도 뭐 한 번, 두 번, 이 차 정도, 삼 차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리스크가 있는 가격권이라고 보여집니다. 분할 매수가 아닌 철저한 대응의 관점으로 매매하셔야 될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또 뭐 아직 주의 정도라서 경고 딱지 붙이고 또 overshooting이 한 번 더 나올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건 당연히 트레이딩은 해야 되겠지만 정말 어 고점에서 혹시라도 어 물렸을 우리가 그 최악의 상황을 항상 대비하면서 주식은 하셔야 안전한 어 매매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음, 항상 경계하면서 어, 자칫 잘못하면 큰, 크게 물릴 수 있다라는 경계심을 가지고 매매에 접근하시는 게 그렇게 해야 당연한 자리라고 보여지네요. 어, 아무튼 얘는 지금 바닥 대비 아, 지금 뭐 팔백이 아니라 거의 뭐 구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심하면서 어, 매매를 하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부광약품은 뭐 계속 신풍제약을 따라다니는 느낌인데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시세를 좀 더 낼 의지가 있어 보입니다. 이 고점, 금요일과 오늘의 고가권을 넘어서면 이런 식으로 한번 슈팅이 또 나올 수도 있겠다. 그렇게 좀 지켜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날 코로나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좀 뜨면서 저도 손세정제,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금요일날 수급이 좀 들어오는데, 이 그럼 그냥 코로나 관련주들이라고 해서 전부 볼 것이냐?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 관련주 중에 이번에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빛을 좀 발할 수 있는 종목 위주로만 뽑아서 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그래서 뭐 한국알콜이랑 뭐 케이엠 이런 종목들을 조금 관심 종목으로 편입은 해놨는데, 얘네들 외에 너무 다 잘 움직이고 변동성 있게 시세를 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지금 얘네를 들어가서 어 좀 뭐 기회비용 차원으로 보면 음 조금 꺼려지는 부분은 일단은 좀 있지만, 그래도 한국알콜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케이엠은 일단 뭐 지금 양봉, 음봉, 양봉, 음봉 이런 패턴으로 좀 가면서 다시 한번 양봉 뽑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까지 이어질지 얘는 이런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트레이딩의 영역이라면은 뭐 이 위에 있는 종목들 진단키트나 뭐 치료제 쪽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나는 그냥 사서 수익 매매로 한번 그냥 기다리는 매매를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직 시세 덜 준 종목 중에 어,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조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코로나 테마주들 위주로 좀 찾아보시면, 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내일이죠. 내일 십사 일부터 해서, 어, 그 한국판 뉴딜에 대한 종합계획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지금 그 기대감으로 뭐 디지털 뉴딜이랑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왔고요. 음, 이미 시세를 지금 어느 정도 냈는데 내일 발표로 인해서 한 번에 더, 음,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내일 발표와 함께 재료 소멸로 떨어질지 이 부분은 뭐 사실 예측하기는 좀 힘듭니다. 일단은 뭐 이제 예측을 하기는 힘들지만 내일 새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저는 부담스러울 수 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시세를 거의 다 기대감으로 내고 있는 자리에서 이미 이제 대중들이 다 알고 있는 이벤트잖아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음, 이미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좀 발표랑 함께 조정 구간으로 들어갈 확률이 조금 높을 수 있고요. 내일 이제 있을 종합 계획 발표 안에서 지금까지 주목받지 않았던 뭔가 다른 쪽으로 수급이 쏠릴 가능성을 더 염두에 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이제 이미 많이 올랐던 디지털 뉴딜이나 뭐 그린 뉴딜 쪽, 어, 종목들을 내일 발표 기대감으로 차라리 오늘 종가 베팅을 했으면 그나마 나은데 내일 발표 때, 어, 시세가 혹시 나올 때 들어가는 건 조금 저는 늦을 수도 있다. 혹시 잘못되면 물론 이제 내일 발표랑 함께 시세가 계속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혹시 만약에라도 시세가 좀 나다가, 어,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떨어지면서 재료 소멸로 아주 고점에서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신규 접근은 좀 많이 오른 종목들 대상으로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그동안 조금 조정 구간에 오래, 어, 횡보를 보이고 있다가 공인인증서 폐지 관련주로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정보인증이랑 한국 뭐 전자인증도 그렇고요. 이쪽 관련 애들이 오늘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이때 살짝살짝 올라타길래 저도 좀, 음, 지켜는 보고 있던 종목인데 오늘 일단은 양봉을 새롭게 시세를 뽑아내고 있고 지금 시간에도 상당히 괜찮네요. 그 다음에 중국과 일본에 이어서, 어, 이제 지이십, 음, 이제 나, 아, 국가들까지 디지털, 디지털 화폐를 수용하려고 하는 뭐, 뭐 움직임이 있다. 뭐 요런 뉴스가 나오면서 디지털 화폐 관련주 대장인 케이씨티가 시세를 좀 냈다가 얘는 조금 윗꼬리가 길게 좀 달렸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시세를 워낙 한번 두 번 냈었기 때문에 어, 사실 설거지 파동도 많이 나오는 자리여서 얘는 이제 내일부터 윗꼬리를 흐름을 좀 채워가는지, 아까 한진칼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나온 요 저가 구간대 있죠? 여기 이 가격대를 훼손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좀 흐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이 수입식품 포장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계속 검출이 되니까 육류 수입 한 업체 스물세 곳을 뭐 이제 수입하지 말라고 금지 조치를 좀 내렸다고 해요. 그래서 뭐 이제 닭고기 관련주인 우리 이제 마니커 에프엔지가 다시 한번 뭔가 좀 흐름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얘는 여기 이 가격대 보이시죠? 여기를 뚫게 되면 시세가 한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얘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흑사병이랑 돼지열병 관련 주들이 지금 최초의 이제 이슈 때 급등을 한번 하고 조정 구간에서 뭔가 차트들을 다 좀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뭔가 뉴스를 기다리고 있는 모양새 정도로는 파악이 되어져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뉴스가 좀 나오면서 급등할 수 있는 여지, 어떤 그 주가 흐름들은 유지를 하고 있다. 그래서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장 초반에 잠깐, 어, 화장품 관련주들이 수급이 들어오는 듯 했다가, 어, 일단 그냥 자리 정도만 그냥 만들어가는 과정 정도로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여기서 좀 더 꺾였으면 흐름 자체가 별로 이런 식으로 꺾이면 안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 일단 다시 자리를 만들어내기 위한 어떤 그냥 추세를 유지하기 위한, 어, 그런 흐름 정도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얘네들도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좀 지켜보셔야 할 테마가, 아, 오늘 물론 수소차도 움직임이 좀 상당했고요. 그 와중에 뭐 에스퓨얼셀이나 두산퓨얼셀들이, 어, 종목들이 굉장한 시세를 좀 냈었죠. 수소차는 뭐 따로 뭐 제가 뭐 언급 드릴 게 없을 만큼 뭐 관련 뉴스나 이런 것들은 워낙 많이 알고 계시고 언론에 나왔고 뭐 워낙 이제 설명을 굳이 드릴 필요가 없는 섹터이고 테마이고 그렇다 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좀, 어, 눈여겨봐야 할 쪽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미국과 중국의 이 갈등 상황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그리고 이거, 이게 제가 지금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어디서 제가 분명히 봤었는데 다시 좀 찾아보려니까 없더라고요. 지금 미중 무역 합의에 대한 이행 날짜로 알고 있어요. 칠월 십오일이니까 내일 모레죠. 수요일.
혹시라도 음, 뭐 아까 이제 뉴스 보니까 트럼프가 이 단계 무역 합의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다. 양국 관계가 심각히 훼손됐다. 뭐 이런 식으로 발언도 있었고, 십오일 날 이 합의가 만약에 또 뭐 판이 완전히 깨져버린다면 어, 미중 갈등주들은 급등이 좀 나올 수 있겠죠. 음, 아무튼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무튼 오늘은 제가 뭐 요 정도 짚어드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